바로 앉으세요.
아, 부럽다.
챙겨서.
지우. 여기도 없는
여기도 열심히 하네.
음.
나랑 정말 다르게 열심히 하네. 최상위 문제 맞는 거죠?
응, 세상에.
세상에 펴놓고 그런 말 하니.
확인, 확인.
확인 사살이요.
저기 둘이 다 편한.
자, 대표 문제 봅시다. 대표 문제를 나랑 풀고 그 옆에 문제는 숙제로 해오면 돼요. 알죠?
네.
네.
오른쪽 도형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은 크기가 같은 정사각형 3개와 정삼각형으로 만든 거래요. 그쵸?
네.
네.
그러면 그 둘레를 물어봤네. 그치?
네.
네.
아, 그림을 열심히 그려볼게요.
어.
선생님이 가장 싫어하는 도형 시간이다.
힘들어.
선생님 많이 이거 하다 없어졌잖아요.
거대 삼각자가 갑자기 왜 생각나지?
글쎄.
하나 사줘야 되겠다.
나 있는데?
근데 왜 안 써요?
그래가지고 생각난 거야.
왜 안 써요?
너 못 봤니?
내 뒤에 있는데?
근데 왜 안 써요?
저기 있잖아.
안 써도 되잖아, 지금.
아니, 아니, 아, 오케이.
쓸 일이 없잖아. 저거 그 평행 어쩌고 평행
못 씀, 못 써.
네, 봅시다.
어쩌고.
여기가 지금 30cm네요. 그쵸?
네.
아, 그러면 여기도 몇 cm일까?
30.
30,
30cm. 그 다음에 기역 니은도 몇 cm일까요?
기역 니은도 30이요.
30cm.
30cm. 왜 얘가 정삼각형이라고 했거든, 그치? 그
네.
네.
다음에 여기도 몇 cm야?
3, 30, 33.
30.
30cm야, 그치?
네.
그 다음에 여기가 30인데 얘가 지금 정사각형 3개예요, 그쵸?
10,
네.
그러면 여기 한 변의 길이는 10.
10.
10cm.
여기도 10, 여기도 10, 이렇게도 10, 여기도 10, 이렇게 되겠네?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여기서 지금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의 둘레를 물어봤어. 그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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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더해주면 되는 거네, 그치?
네.
네.
맞아요? 요 보라색 부분. 그러면
뭐라, 뭐라.
마지막 줄부터 채우면 되겠네. 30cm가 몇 개야?
30cm가 4개.
4개? 몇 개야?
3개 아니야?
하나, 둘,
3개잖아. 셋.
셋.
세 개잖아, 그치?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우선은 선분 기역, 니은 더해주고, 그치? 그 다음에 니은, 디귿 어디야?
30. 니은 디귿
니은 디귿 10.
10cm?
10,
10. 그 다음에 디귿, 리을
30.
30,
30. 그 다음에 리을, 미음 10.
10,
10.
그 다음에 기역, 미음 30.
30.
30.
맞아?
네.
마지막 빈칸부터 이렇게 채우면 되죠?
네.
네.
그러면 몇이에요?
110.
110.
110.
맞아? 자, 그러면 이렇게 지금 그냥 한 줄로 쫙 써버렸어.
네.
그치?
네.
그다음에 여기다 나 이걸 단위 표시를 다 했단 말이죠.
깜짝 문제인가?
맞아요?
네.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나 이거 표시 다 했는데, 그치?
네.
네.
안 한 사람 있을 건데.
저요.
자수했어.
<laughs> 나으린 그 전에 다 알아서 해놨군요.
<laughs> 자수.
네.
좋아요.
미리미리 따라가야.
센티미터 안 써졌나?
센티미터. 센티미터 써져 있는데.
써져 있는 데는 쓰고 안 써져 있는 데는 안 써져.
안 써져 있는데 써야 되고 써져 있는데 안 써야 돼.
자, 그러면 선분 니은 디귿의 길이랑 그 다음에 선분 리을 미음의 길이랑 같다라고 거기 적혀 있어요.
근데
첫 번째 줄에, 그치? 자, 그러면 걔는 30 나누기 몇 해주면 되는 거야?
네. 3.
3.
3 해서 여기 10 나오면 되는 거야, 그치?
네.
네.
맞아요? 빈칸 채우고 그 다음에 기역 미음, 그 다음에 기역 미음, 니은 미음 요거는 다 길이가 똑같죠?
쉬웠습니다.
몇 센티미터로?
네. 30.
30cm.
30센티미터로. 그럼 그렇게 써주면 되지. 됐나요?
네. 원래 안 써져 있는데 써야 되는데 안 써져 있는데 안 쓰니까 문제지.
다음에 <laughs>
뭐라는 거지?
맞잖아.
그래, 맞아.
살면서 한 번도 센티미터 안 써본 적 없어?
있어.
그래서 혼났지. 단위 안 써서.
와, 근데 이거 도영이 선생님이 너무 싫어하실라는구나.
싫어요.
싫어요.
도형은 그리는 게 너무 힘들거든요. 믿기지 않겠지만 이거 8cm예요.
<laughs> 엄청 기네.
너? 엄청
칠판이 커가지고
감이 안 잡혀요.
진짜 8cm 할 수가 없어.
12보다 커졌어.
네, 봅시다.
12보다 기네.
2번. 다음 페이지예요, 그죠?
네.
148페이지. 148페이지.
어, 148.
148.
한 장만 넘기면 돼요.
왜 필기를 못하니?
터졌어요.
저도
아이고, 불쌍해.
아,
아이고.
자, 2번. 직각으로 이루어진 오른쪽 도형의 둘레를 물어봤어요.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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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레는 몇 센티미터인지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 자,
네.
네.
그러면 우선 우리가 알 수 있는 길이부터 다 적어두면 되죠?
네.
네.
맞아? 여기는
12.
12cm.
12cm. 맞아?
저거.
네.
그 다음에 얘랑 얘 더해도 이거 더하면 몇 센티미터 나올까?
9cm.
9cm.
여기 더하면 얘는 9cm가 나오게 되고요. 그쵸?
네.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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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다 더하면 몇 센티미터 나올까?
8. 8cm.
8.
8cm 나올 거야. 그치?
어우.
맞아요? 얘가 지금 다 직각이라고 했거든.
네.
그치? 맞아요?
네.
그러면 얘네 둘이 더한 건 요 길이랑 똑같을 거고.
네.
그 다음에 어디 갔노? 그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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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더한 거는 얘랑 똑같을 거야.
8.
그치?
네.
맞아요? 응. 이해돼?
네.
네.
응. 그러면 여기서 둘레를 물어봤으니까 이제 어떻게 하면 돼?
다 더해요.
다 더해요.
도형의 둘레는요. 우선 12cm가 있고 8cm가 있네. 그치?
네.
네.
맞아요? 근데 12cm가 지금 몇 개야?
두 개.
두 개. 8cm도 몇 개야?
두 개.
두 개.
두 개. 맞아요?
네.
네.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더해서 두 배 해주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 9cm짜리도 몇 개야?
두 개.
두 개.
두 개. 이렇게 채워주면 되죠?
네.
그러면
58.
8.
여기 괄호 계산해주면 20 곱하기 2니까 40 더하기 18.
20. 40.
그러면 58cm.
58.
됐나요?
네.
뭐지?
한 장 더 옮겨서
뭐지? 그림자 쫓기가 왜 있는 거지?
네, 가능한 거예요.
어?
이게 왜 있는 거지?
그림 두께 왜 있어?
나중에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저게 되나요?
기준 모양을 하라고요?
안 될 것 같아요.
안 돼요. 그럼 도형의 이름이 세상에 없나?
그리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
띵띵띵. 여기가 3m. 그 다음에 여기가 9m.
놀라운 세상 3m네.
여기가 12m래요. 그죠?
네.
그리고 이렇게 지금 겹쳐 있네요. 맞지?
네.
자, 3번 오른쪽은 정사각형 위에 직사각형을 올려놓아서 만든 도형이래요. 그죠? 자, 그런데 정사각형과 직사각형의 넓이가 같을 때 도형 전체 둘레를 물어봤어.
네.
그치?
네.
맞아요? 그러면 얘는 여기가 몇 미터일까? 하나는 정사각형이고 얘 옆에 있는 건 직사각형이잖아. 그치?
네.
9cm.
센티미터요?
센티미터, 미터, 미터, 미터.
아, 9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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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m.
여기는 9m가 될 거예요. 그쵸?
네.
맞아?
네.
그다음에 또 알 수 있는 게 있어요. 여기서는?
또 알 수 있는 거요?
없어요. 그쵸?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힌트가 주어져 있는 게 넓이가 같다 그랬어. 그치?
네.
맞아? 그러면 정사각형의 넓이는
12 곱하기 12.
얘는 12 곱하기 12야. 그러면 얼마예요?
어,
142가 아닌가?
네?
100.
2 곱하기 2.
132. 그냥 곱해.
2, 4.
4, 4, 2, 2, 4.
네.
뭐야? 12 곱하기 12 해봐.
잠깐만요.
얼른.
144?
해봐.
134?
다시 해봐. 암산하지 말고 해봐.
144?
144.
오케이.
얼마예요?
144.
응?
144요.
140.
144가 맞아요. 그쵸?
아이고, 2차에 선생님.
아이고, 여기는 제곱미터, 그치?
이런.
네.
네.
맞아요?
네.
그런데 직사각형의 넓이랑 정사각형의 넓이랑 어떻다 그랬어, 아까?
따고 했습니다.
같다고 했습니다.
응.
같다고요.
맞아. 그러면 요 직사각형의 넓이는 여기서 가로 곱하기 9가 될 거 아니에요, 그쵸?
네.
맞아? 요 가로를 몰라. 얘 곱하기 얘가 될 거야, 그치? 근데 이것도 몇이야?
네.
44.
144야, 맞지?
네.
네.
그러면 여기서 가로는 144에서 9를 어떻게 해야 돼?
너 나눠줘요.
나눠요.
나눠야 해. 그러면
16.
가로는 16m가 되는 거야, 그치?
네.
네.
그러면 여기가 16m네요.
네.
맞아요?
네.
맞아. 그러면 얘랑 얘랑 더해서 얼마 나와야 돼? 여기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지?
네.
네.
그러면 이렇게 더하면 얼만데요?
아.
빨간색 두 개랑 여기랑 똑같은 거잖아, 그쵸? 그럼 더하면 얼만데 여기가?
네. 12.
나?
12.
38.
네?
38.
38, 38.
38.
여기 하나가 얼마예요? 이렇게가.
3, 아, 19, 19.
여기 하나가 19m야, 그치?
네.
네.
맞아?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19m가 되겠네요, 그쵸?
19m.
네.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여기 여기 더한 거 똑같지?
네.
네.
맞아요?
그럼 여기 12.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12m가 되겠네.
네.
맞아?
네.
그러면 여기서 지금 전체 도형의 둘레를 물어봤어요. 그쵸?
네.
이 둘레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12.
12 더하기 3
더하기 3 더하기
더하기 16
16 하고 곱하기 2.
곱하기 2. 2.
3 더하기 16은 여기네요. 그쵸?
네.
그러면 12 더하기 19 그러면 31인가요?
62.
그쵸?
네.
31 곱하기 2니까
62.
62.
62 센티미터, 그치?
나 여기 안.
맞아? 왼쪽에 빈칸 다 채웠나요?
네.
네.
마을이 채웠어, 왼쪽? 어, 채웠어. 그다음에 희찬이도 채웠나요? 여기 빈칸 채웠나요?
이게 돼?
아, 이거.
됐죠?
네.
뒤를 넘어가 봅시다.
이거.
아, 아, 아.
왜 자꾸 이거 국어책에서 봤어.
어, 맞아. 이거 모래시계.
왜 맨날 왜 도형단원에는 맨날 그림이 다 이상하게 생겼지?
그러니까.
도형이니까.
맞는 말이야.
그다음에 4번 넘어가면 되죠?
네.
4번. 와, 사다리꼴이네.
네.
어우. 그림이 어려워지.
4cm야?
선생님 저기 3번 마지막에 62cm로 써있네요.
응?
어, 센티미터다.
선생님 저기 센티미터로 써있어요.
어.
어,
C를 지워.
응.
뭔가 깔끔함을 위해서
C를 지워.
C.
C를 지워.
여기가 8cm. 맞나요? 이거 4번?
네.
네.
네. 팔 방향이 반대로 되긴 했는데.
그거 상관없어요.
상관없어.
아하.
자, 사다리꼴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의 넓이를 구하래. 그럼 보통 사다리꼴은요, 윗변 더하기 아랫변 하고 곱하기 높이 나누기 2가 돼요.
나누기 2.
그쵸?
네.
네.
그런데 여기서 높이를 알아 몰라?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그러면 우리는 삼각형의 넓이를 이용해서 볼 건데 지금 요 삼각형의 넓이를 이용을 할 거예요.
네.
그러면 얘가 첫 번째 밑변이 니은 리을일 때 높이는 얼마야?
높이는 8.
8cm.
8cm. 여기가 높이야, 그치?
네.
네.
맞아? 그러면 기준을 바꿔볼까? 12가 밑변이라고 하면은요? 높이는 어디예요?
12가 밑변이라고 하면 높이는 2.
12 밑변이랑 높이가
높이는
여기를 세모로 하면?
높이는 니은 D.
뭐야? 여기가 높이가 될 거 아니야, 그치?
네.
네.
맞아요? 이렇게 90도니까. 그러면 그걸 이용을 하면 되죠. 맞아?
네.
응.
네.
똑같으니까.
어, 진짜.
삼각형 기역, 니은, 리을의 넓이는 우선 27 곱하기 8 나누기 2예요. 그쵸?
네.
맞아? 해서 얘는 얼마가 돼?
108. 108 제곱이면
108. 맞아.
108.
이렇게 나와요. 그쵸?
아, 너무 빨리 끝났네.
그런데 얘는 12 곱하기 세모 나누기 2 해도 똑같이 뭐가 나와야 돼?
108.
108.
108이 나와야 돼. 맞지?
네.
맞아? 그러면 세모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8 곱하기
108에서 2를 곱하고 12를 나눠주면 되잖아요.
나눠요.
그쵸?
네.
그러면 세모는
이게 질문이 아니고.
구하고 있는 중.
18?
18.
응.
또 18.
응?
18.
98이요?
아니, 18이요.
나도 잘못 들었어.
18.
5 하고 18.
아, 깜짝이야.
알았다.
자, 그러면 어쨌든 지금 요 니은 디귿의 길이가 18cm라는 것까지 나왔어요. 그쵸?
네.
그러면 이제 사다리꼴 넓이 그냥 그대로 구해주면 되지?
네.
맞아요?
네.
그럼 사다리꼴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의 넓이. 그럼 얘는 윗변이 얼마?
12, 20,
12. 아랫변 20. 곱하기 높이 18cm.
18,
그 다음에 나누기 2.
2.
2.
맞아?
네.
그러면
288 적으세요. 288.
288 정말?
네.
여러분들 암산왕인가?
아니요, 저
미리 계산했어.
<laughs> 계산하고 있었는데.
응, 이렇게 결과가 나옵니다. 어떻게 하는지는 알고 있으니까 넘어갈게요.
네.
저 그냥 18에서 2 나누기니까 31 곱하기 9 해도 되는구나.
맞아.
5번.
나 맨날 그렇게 푸는데? 나누기.
네 번째.
담요를 둘러도 추워.